자, 고전시가 공부 131번째 작품이 되겠네요. 이정환의 국치비가라는 연시조가 되겠습니다. 전체는 보지는 않고요. 1수, 2수, 8수만 우리가 보도록 하고, 요게 이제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보도록 하고요. 제목부터 보면은 국, 나라, 치는 치욕, 비는 슬픔, 가는 노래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치 하면은 치욕스러운 나라에 대한 슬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전체 핵심 정리 한번 쭉 보도록 하고요. 갈래는 연시조입니다. 시조를 연달아 썼다는 얘기고 전체 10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격은 우국적, 나라 걱정, 제재, 병자호란의 치욕, 두 왕자에 대한 꿈. 자, 이때 두 왕자는 병자호란 때 이제 볼모로 잡혀간 소현세자와 그리고 이제 봉림대군이 되겠죠. 자, 나중에 이 봉림대군은 이제 효종이 됩니다. 효종 임금이 오르고 소현세자는 이제 조선에 돌아왔는데 한 1년 뒤에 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자, 주제, 청나라의 볼모로 붙잡혀간 두 왕자에 대한 그리움. 자, 정서 나와 있고요. 병자호란 치욕에 대한 비통한 마음 역시나 정서입니다. 특징, 의인법, 도치법, 대조법 등 다양한 표현법을 사용했다. 자, 이해와 감상 보도록 하죠. 제1수는 병자호란에서 패전한 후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등이 청에 볼모로 잡혀간 일을 생각하던 화자가 한밤중에 꿈을 깨어 혼자 일어나 꿈속에서 먼 요양 땅에 계신 두 왕자를 아련한 이야기의 술회로 시작된다. 자, 술회라는 것은 회포를 푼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두 왕자를 만났다는 얘기입니다. 제2수는 청에 볼모로 붙잡혀간 두 왕자의 안부를 청에서 온 사신들에게 물음으로써 두 왕자에 대한 그리움을, 국치를 보고도 나라를 위해 죽지 못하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함으로써 비통함을 드러낸다. 제8수는 자연물과 인간사를 대비하여 병자호란의 치욕에 대한 비통한 마음을 드러낸다. 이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총 10수의 연시조인데 오늘은 1수, 2수, 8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품 분석 시작하도록 할게요. 고전시가도 마찬가지로 정서를 찾고 왜 그러는가, 그 다음에 표현기법 이렇게 정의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밤밤중 혼자 일어 묻노라 이내꾸마. 자, 밤밤중은 한밤중입니다. 한밤중에 혼자 일어나 묻는다 이내꾸마, 묻는다 이내꾸마. 자, 여긴 도치가 또 되어 있고, 도치는 순서를 바꿔놨죠. 예. 그리고 이내꾸마 여기 쓰인 표현 방식은 의인법. 꿈을 사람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누구야 부르는 것은 돈호법이고, 사람이 아닌 것한테 돈호법을 쓰면 자동으로 의인법이에요. 자, 봅시다. 한밤중에 혼자 일어나 묻노라 이내 꿈아. 만리 요양을 어느덧 다녀왔는가. 자, 이때 요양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있다는 얘기죠. 꿈속에서 다녀왔다는 얘기입니다. 반갑다. 자, 정서 나와 있고 반갑다. 학가 선용을 친히 뵌 듯 하여라. 자, 여기서 학가라고 하는 것은요, 학은 학이고 가는 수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학이 끄는 수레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선들이 이제 학을 타고 다니거나 학이 날아가니까 또 학이 끄는 수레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해요. 하늘을 날아요. 그걸 뜻하는 거고, 선용은 선인, 신선, 용은 얼굴이죠. 신선의 얼굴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학가 선용은 신선의 풍모란 뜻인데 이게 의미하는 바는 바로 위에서 얘기했던 봉림대군 그리고 소현세자, 볼모로 잡혀간 두 왕자를 의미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보면 반갑다, 학가 선용을 친히 뵌 듯 하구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1수에서는 지금 꿈 상황이었고 꿈속에서 인질로 잡혀간 봉림대군과 소현세자를 만난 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2수 풍설 섞어친 날에 묻노라 북래사자야. 자, 풍설, 바람, 설, 눈. 바람과 눈이 섞어친 날에, 섞어서 친 날에 묻는다. 북래사자야. 북래는 북에서 왔단 얘기죠. 북에서 온 사자, 사자는 사신입니다. 그러면 이때 북은 어디를 의미해요? 예, 청나라를 의미하겠다. 그쵸? 예. 그래서 바람과 눈 섞어친 날에 묻는다. 북래사자. 역시 마찬가지 도치 내어 있고 누구누구야 불렀기 때문에 돈호법이 있습니다. 여기는 의인법이 아니죠. 예, 사자, 사신은 사람이니까 의인법은 아니다. 바람과 눈 섞어친 날에 묻는다. 북에서 온 사자야. 소해 용안이 얼마나 추우신가. 이 소해라는 말은 한자 그대로 보면은 뭐 작은 바다라는 의미지만 여기선 소현세자를 의미하고요. 예. 용안, 얼굴을 좀 높여서 부르는 표현이죠. 그래서 소현세자의 모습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소해 용안이 얼마나 치우신고 추우신가. 자, 여기서는 이제 세자에 대한, 소현세자에 대한 걱정이 드러납니다. 소현세자에 대한 걱정.
고국에 못 죽는, 고국에 죽지 못하는 고신, 외로운 신하가, 고는 외로울 고자, 외로운 신하가 눈물겨워 하노라. 자, 여기는 애상적 정서가 나타나 있죠. 예, 소현세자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다시 이수 보면 풍설 섞어친 날에 묻는다. 북에서 온 사자야. 소해 용안이 얼마나 추우신가. 고국에 못 죽는 외로운 신하가 눈물겨워 한다. 자, 제8수입니다. 구렁에 낳는 풀이 봄비에 절로 길어. 구렁, 구렁텅이. 그죠? 뭐 움푹 파인 곳, 그때 거기에 보면 이제 뭐 잡초들, 풀들이 많이 있죠? 구렁에 나 있는, 구렁에 나 있는 풀이 봄비에 절로 길어. 자, 그럼 이때 봄비는 풀을 아주 싱그럽게 합니다. 그래서 계절적 배경이 나와 있고, 봄입니다. 봄. 계절적 배경은 봄. 구렁에 나 있는 풀이 봄비에 절로 길어. 알을 이 없으니 그것이 아니 좋을 소냐. 알 사람. 알 사람이 없으니 그것이 아니 좋을 소냐. 설의법이죠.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풀들은 때에 맞춰서 비 맞고 쑥쑥 잘 자라요. 그게 얼마나 좋냐. 우리는 너희만 못하야. 자, 비교했네. 뭐와 비교했습니까? 자연물과 비교를 했어요. 우리는 너희만 못하자. 자, 너희라고 해서 또 인칭 대명사 썼죠? 의인법입니다. 우리는 너희만 못하야 신람겨워 하노라. 신람은 시름, 시름겨워 하노라. 그러니까 이 풀은 어때요? 뭔가 파릇파릇하고 싱그럽고 생명력이 넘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다? 안 좋아요. 그 이유는 바로 이제 봉림대군 소현세자 볼모로 잡혀가 있죠. 저 병자호란 이후 상황이기 때문에 좋지가 않다라고 해서 자연물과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연물과의 대비 제8수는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화자의 어떤 처지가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정환의 국치비가를 우리가 좀 살펴봤는데, 원래 이 작품은 총 10수입니다. 10수. 그런데 자주 나오는, 이렇게 문제나 아니면 교과서 모의고사 자주 나오는 1수, 2수, 8수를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한밤중에 혼자 일어 묻는다 이내 꿈아. 만리 요양을 어느덧 다녀왔는가? 반갑다. 학가 손용을 친히 뵌 듯하구나. 바람과 눈 섞어친 날에 묻는다 북에서 온 사자야. 소해 용안이 얼마나 추우신가. 고국에 못 죽는 외로운 신하가 눈물겨워 하노라. 구렁에 나 있는 풀이 봄비에 절로 길어 알 사람이 없으니 그것이 아니 좋을 소냐. 우리는 너희만 못하여 시름겨워 하노라. 자, 이렇게 해서 이정환의 국치비가 1수, 2수, 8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